먹느라고 지난밤에는 안 한 것 같아.
저 피부 갖다 놔 삐질까?
어디?
저쪽에다.
저 위에?
아, 옆에.
그러던가 뭐. 요 지난밤에는 안 왔어. 그저께 와가지고 이렇게 파놓고 갔네. 요.
그 자기 선대 골로 아주 모질을 내디뎌.
그러니까 요가 땅강아지 소굴이잖아. 유일하게 요만 땅강아지가 산다니까. 그때 살펴보지 않으니 그놈들이 갖는 자리는 있는데 눈으로 보지를 못하네. 야,
우리 간데 꽃도 피네.
피지. 그러니 비로를 갖다 내가 퍼버놨지. 어제 비로를 갖다 냈다. 야, 이 땅강아지 다 잡혀갔겠는데.
어?
땅강아지가 이거 다 잡혀갔겠어. 뭐 이렇게 파난 게 뭐. 아이고, 며칠 와가지고 파작해 놔 기게. 그게 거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을까? 아니, 지뢰도 여는 굵은 게 있어. 그거가 뭐 약도 잘 안 치고 습질해 놓으니. 그거 내 낫에 캐먹는 밭인데 이놈들이 다 파헤쳐놨네.